오늘 아침에 각 신문들이 이제 판사 임용 사진들, 흔히 말하는 뭐 여풍이라는 이름으로 쭉들 썼는데 그걸 좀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. 우리 사회가 갖는 가장 대표적 문제점 중 하나가 저는 제대로 된 평가제도가 없다는 것을 듭니다. 제대로 된 평가제도가 없으니까 혈연이나 지연이나 학연 같은 그런 비공식적인 연고주의가 판을 칩니다. 그리고 그나마 객관화할 수 있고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성적이에요. 그러니까 대학 입시 제도를 놓고도 늘 문제가 되는 게 성적 순대로 뽑아서 그렇습니다. 어떻게든 분배해도 0.000까지 차이를 드러내줘야 거기에 비로소 승복을 해요. 다른 평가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. 그래 토익 열풍이 부는 거고. 저는 판사 임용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법연수원 성적 다 나오면 그때 판사 임용 제청을 받아요. 임용 신청을. 미국 로스쿨은 한 학기 끝나면 그때부터 변호사들이 학생들을 뽑으러 다니는데 그래가지고 2년 반 동안 관찰을 하는데 우린 성적 다 나오면 그것 갖다 놓고 형식적인 면접해가지고 뽑아버려요. 그리고 도제식으로 데려다가 키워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사법연수원 수료할 때 무슨 상을 하나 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칼럼 쓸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쓴 적이 있어요. 성적 향상상이 있어요. 그건 제가 보기에는 세계적인 코미디입니다. 사법연수원 입학할 때 성적하고 졸업할 때 성적 차이가 몇백 등 올랐다고 성적 향상상을 주는 나라예요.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무슨 가치가 있고. 저는 법원 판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관이 그대로 사법연수원에 투영된 희대의 사건이라고 봤습니다. 그때. 그 성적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 자, 이런 것들은 재판 권력의 절대화 신격화로 이어집니다. 엘리트화로 이어집니다. 내가 재판을 두부모 자르듯이 승패를 판단할 수 있다고 믿어요. 근데 오늘 후보자님 인사말에도 말씀 주셨습니다만 보세요. 치열하게 다투어던 사건이 조정으로 종결되어 당사자와 악수를 나눌 때 위안을 느꼈다 이러셨고, 가장 의미 깊을 때는 개인회생 제도를 제대로 현장에서 실천했을 때다 이거예요. 승패를 판가름하는 재판이 아니라 도리어 조정을 해내고 그 다음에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다시 재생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고, 여기서 판사로서 가장 큰 위안을 느끼신 겁니다. 그렇다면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나친 기술법관화, 지나친 미시법관화, 그 다음에 다른 평가제도를 도외시한 성적 순대로 뽑아서 양성하는 시스템, 이게 중장기적으로 또 법관의 관료화로 이어집니다. 승진 시스템으로 그대로 이어져 버리고.
제 문제 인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죄송합니다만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예, 지적하신 점 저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공감을 하는 바입니다. 그런데 저희들 나름대로도 특히 판사 인간에 있어서는 여러 측면, 특히 전인격적인 측면에서 판단을 하고 그 결과를 반영해서 판사 임명을 했으면 하는 바람은 저희들이 더 큽니다. 그런데 실제 연수원을 수료한 사람들을 상대로 임명을 시킬 때는 판단할 자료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 대신 저희들 법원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재야에 계신 분들 중에서 법관으로 새로 신규 채용하는 경우에는 법원에서도 나름대로 여러 측면의 자료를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앞으로 법조 일원화가 좀 더 저희 사법부에 정착이 된다면은 지금 최재천 위원님께서 우려하신 바는 점차적으로 좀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는 해봅니다. 그 말씀하신 취지는 100% 공감을 합니다.
예, 마지막으로 시간.